안녕하세요. KW 보컬의 김지현입니다. 이번 영상은 Chest voice, 흉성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hest voice는 TA 근육을 가지고 내는 발성입니다. 이 근육은 성대를 짧고 두껍게 만들어주고 소리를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노래의 아랫부분, 저음 부분을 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쉽게 말씀드려서 말하는 목소리가 chest voice입니다. 음역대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남자는 이 옥타브 솔, 여자는 삼 옥타브 도까지는 chest voice를 쓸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물론 이제 사람의 목소리에 따라서 반음 정도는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상의 음을 chest voice로 낸다고 하면은 목이 상하게 되고요. 음역이, 어, 음역대가 잘 안 올라가게 되고, 그 다음에 노래가 완곡이 안 되는 그런 현상을 나타 보실 수가 있는데요. 낮은 음에서는 이 흉성을 사용을 해서 노래를 부를 수가 있는데요. 말하는 목소리가 흉성, chest voice라고 말씀드렸지만 노래라고 하는 거는 말하는 것과 달리 조금 더 공명감을 원할 때가 있습니다. 제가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소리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한 번 더요. 이렇죠. 어, 말할 때는 이렇게 말을 하지를 않을 겁니다. 그리고 부르고 싶으신 노래도 이렇게 소리를 내는 경우가 극히 드물 겁니다. 노래는 노래에 맞춰서 chest voice를 내면 되겠지만 발성 연습만큼은 이 정도의 공명을 가지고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이 공명에서 작게 조절을 해서 노래에 적용하는 게 좀 더 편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적은 공명감을 가지고 연습을 하신다면은 노래에서 큰 공명을 필요로 할 때는 목에 부담감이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막힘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의 목적인 왜 chest voice를 연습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음을 잘하기 위해서는 저음을 잘해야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물론 그 고음이 사람들마다 원하는 정도가 다릅니다. 하지만 저 어떤 노래든 저음이 있고 고음이 있죠. 그리고 이거를 완곡을 하기를 모두들 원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가 고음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나는 고음이 문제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요. 저음부터 제대로 교정이 안 된 소리를 내기 때문에 그 문제가 고음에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이런 거죠. 고, 어, 흉성을 냈을 때 선명한 소리가 나야 되거든요. 이렇게요. 하 혹은 이, 에, 오 이런 식으로 이러한 선명한 소리가 나야 되는데 이 소리를 내 것으로 만들지 않고 연습을 하게 된다면은 어가 될 수도 있고요. 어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사람들마다 나타나는 문제가 다르겠죠. 하지만 공통적으로 문제, 어떤 문제가 나타난다라는 거는 변함이 없을 건데요. 이 상황에서 내가 그 소리를 내려고 힘을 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에서 어 이런 식으로 이제 힘을 주게 되는 거죠. 이 힘을 주는 이 현상이 고음에 나타나서 소리가 안 나거나 완곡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음에서 풍부한 소리도 좋겠지만 첫 번째로는 선명도 있는 소리를 낼 수 있다라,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 선명도가 있는 소리를 낼 때는 내가 어떠한 제스처를 하지 않아도 날 때까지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호흡이 안정화가 되는데요. 저음을 제대로 냈으면은 음이 왔다 갔다 하는 사이에 호흡이 안정화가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호흡이 부족하거나 호흡으로 어떤 문제가 나타났다라고 느낀다면은 호흡이 문제다, 그래서 호흡 연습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의외로 대다수는 소리를 잘못 내고 있기 때문에 호흡의 문제가 나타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저음에서 소리를 내게 되는데 아 이렇게 새는 소리를 내게 됩니다. 왜냐? 노래를 들었을 때 가수가 이런 톤의 소리를 내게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노래를 하게 되면은 음이 올라갔을 때 분명 소, 숨이 부족해서 소리를 못 내는 그러한 거를 경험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아 내가 폐활량이 부족해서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할 어, 그런 경우가 되게 많다라는 거죠. 하지만 밑에 소리, 저음, Chest voice를 제대로 낸다면은 호흡을 가지고 있고 적절하게 쓴다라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소리가 고루, 그러니까 밸런스 있는 소리를 낼 수 있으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고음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고음을 잘못 내시고 계신 분에게 저음을 교정을 해드리면은 어느 정도 고음이 예전보다는 편하게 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러한 사람들이 대부분 소리가 아 이렇게 내지 않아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hest voice를 연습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은 아무래도 과하게 소리 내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 낮은 음이고 어느 정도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소리를 마구마구 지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과하게 음성 사용을 함으로써 목이 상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밸런스를 맞춰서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넓은 발음으로만 연습하는 거는 조금 비추천입니다. 왜냐하면 위험할 수 있거든요. 옆에 누군가가 보조해 준다면은 말릴 수 있겠지만 혼자 연습하실 경우에는 넓은 발음, 입을 크게 벌리고 하는 발음에서는 고함같이 소리를 지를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목이 상하게 되겠죠. 그러니까는 넓은 발음보다는 좁은 발음, 우, 오, 어, 뭐 이런 걸로 소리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발성 연습을 할 때도 낮은 음을 연습을 덜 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노래 연습할 때도 앞부분 연습을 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낮은 음이고 쉽고 그 다음에 불편함도 크게 와닿지 않으니까 그러시는 것 같은데요. 한 번쯤은 낮은 음과 노래 앞부분을 어떻게 내가 소리를 내고 있는지 점검이라도 해보신다면은 뒷부분에서의 문제를 조금이라도 해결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Chest voice, 흉성 쉬운 게 아닙니다. 어느 정도 시간을 들여서 연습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연습 한번 해보시고요. 잘 안 되신다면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고 그러면 제가 거기에 피드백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